먹을 텐데. 자, 아, 저 영등포 전통시장에는 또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을까. 빨리 가봐야 되는데. 아, 너무 좋네요. 치킨랜드. 서울랜드 이런 데 갈 라인 아닌데 이런 랜드는 가서 살고 싶다. 국내산 닭으로 이 층 단체석 완비. 하지만 오늘 갈 땐 여긴 아니고요. 어, 저는 오늘 귀뚜라미라고 저 뭐야 고척돔 쪽에 있는 테니스장에서 테니스를 치고 어, 집에 가는 길에 먹을 텐데를 찍으러 왔는데, 사실은 여긴 어떻게 왔냐면 저기 뻥신의 수제비라고 저기 있거든요. 저기 김치 수제비가 되게 그 해장에 끝장나는 되게 신김치 국물에 어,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맛있는데 음, 술 파는 데도 아니고 뭔가 먹을 텐데 소개하기는 좀 그래가지고 하다가 그 옆에 이게 있길래 저걸 먹고 이걸 먹으러 왔어요, 제가. 오늘 갈 곳은 여기입니다. 저희 아, 어떻게 할래? 만두 반반 되죠? 만두 반반이랑 어떻게? 어렵지? 아니면 비빔회를 먹고 중간에 제일 적은 걸 하나 더 시키면 되지. 주전주 이게 메인이야. 이, 얘를 치우면 어떡해. 얘가 맛있어요. 맥주 하나만 주실래요? 아무거나 시원한 걸로. 맥주 먹으면서 고민해 볼게요. 그래서 제가 운전해서 오고 맥주 한 잔 먹고 갈 때는 이제 둘이 택시 타고 와갖고 대리기사님 와주셔가지고 대리비는 냉면 값으로. 정했어? 정했냐고. 차는 두 개만 주시면 돼요. 사이다 하나 주시고. 어떻게 빨리 빨리 정해. 됐으니까.
일단 한번
응? 비빔?
회.
그래?
저희가 회가 유명하긴 해요.
근데
회 둘 비빔 하나 주세요. 만두 반반이랑.
네.
감사합니다.
회 뼈 없는 쪽으로.
아, 뼈 없는 쪽으로요?
어, 어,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야.
조금 곤란해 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주세요.
아, 네.
나 줘, 뼈, 내가 뼈 없는 거 줄게. 그냥 주세요.
네.
아유, 오늘은 술 없이 될까? 그냥 사실 그냥 소주는 뭐든 다, 다 어울려서 그게 문제인 것 같아. 비냉에 소주도 괜찮잖아. 음. 근데 제가 오늘 공교롭게 운동 끝나고 와서 맥주를 먹어서 그런데 얘가 되게 맛있어요. 뭐 다 맛있지만 이런 비빔냉면집 육수는 항상 맛있잖아요? 아, 조미료가 막 혀에 짝짝 붙는? 이게 어떤 느낌일까 생각했더니 떡볶이집에서 왜 시키면 오뎅 국물, 어묵 국물 먹으면서 기다리잖아. 그런 느낌이랄까? 이게 이 문화가 여기랑 떡볶이집만 있는 것 같아. 조미료 국물을 먹으면서 메인 요리를 기다리는. 근데 떡볶이는 금방 나오잖아요. 이걸 뜨거워서 반컵도 먹기 전에 순대해서 나오고. 근데 여기는 이걸 다 먹은 다음에 안 나와서 이걸 한 잔 더 먹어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속이 이걸로 해장을 하고, 아, 이제 나왔다 해서 매운 걸 먹는? 아, 난 맥주는 됐다. 그래, 오늘 냉면만 쫙 때리자, 뭐. 술 쉬는 날도 있어야지. 저녁에 또 잠깐 술 약속 있어서. 아무튼, 이따가 뭐 설명해 주실 텐데, 제가 옛날에 비빔냉, 함흥냉면 한 번 했구나. 그지? 압구정. 그때 그게 되게 순간 생각해낸 얘기였는데 되게 사람들이 반응이 좋더라고. 어른들의 쫄면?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독성이 있고. 근데 그 함흥냉면 브랜치는 대부분 맛이 비슷해요. 어디든. 근데 이 집은 먹었는데 뭐라 그러나 약간 수제버거 먹는 기분이었어. 그러니까 그냥 내가 맥도날드 되게 좋아하는데 처음 수제버거 먹는 느낌? 그러니까 그 함흥냉면 쪽 느낌은 어디 가도 비슷하게 맛있다면 여긴 좀 더 거칠고 고춧가루가 훨씬 맵고 음, 매워. 근데 막 이게 아니라, 그리고 되게 좋았던 건 난 참기름 러버잖아. 이게 창업하실 때부터 참기름을 항상 비치를 했대. 이게 사실은 이 테이블 개수 생각하면 쉬운 일이 아니지. 근데 그게 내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참기름을 뿌리면 대부분 더 맛있어지잖아요. 그리고 자기 취향껏 식초랑 겨자랑 설탕이랑 넣으시는데 저는 어, 전라도는 설탕 많이 쳐먹지. 콩국수도 뭐.
설탕 있는데 처음 보네.
어. 그래서 나는 그냥 냉육수 조금 넣었어. 왜냐면 되게 뻑뻑하게 비벼져. 냉육수든 온육수든 좀 넣어서 촉촉하게 한 다음에 참기름 겨자 정도가 제 추천이고, 시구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래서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만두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은 아니었어요. 근데 수제고 그러니까 재료도 되게 신경 쓰시고 고춧가루 섞어 쓰는구나. 그래도 하여튼 <clears throat> 기분 좋게 매워요. 그래서 어, 수제, 수제버거? 수제 함흥냉면 느낌? 그래서 이건 할만하겠다. 오장동, 음? 오장동 안 간지 오래됐지만 약간 오장동 쪽 느낌? 굳이 얘기하자면 함흥 그, 그쪽 브랜치 느낌이 아니라. 네. 그리고 내가 왔다 가기 얼마 전에 저기 뭐야, 하하 왔다, 어, 놀면 뭐하니에서 작년 여름에 왔었나 봐. 근데 이 동네도 얼마나 맛집이 많겠니? 음. 그래서 이제 막 열심히 봤어. 근데 되게 오래됐잖아. 육십칠 년부터니까. 여기 아빠랑 많이 왔었다. 뭐, 어, 할아버지랑 손잡고 왔었다. 뭐 이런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 아, 아, 이게 참 이 조미료국이. 음. 그래서 맛도 좀 다르지 않아? 그런 함흥냉면집 이거랑.
더 진해.
음. 그리고 좀 더 콤콤한 그 꼬린내가 나. 와. 아, 소주 한 잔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질 것 같은데. 소주에다 이걸 먹고. 우와, 빠르다.
오, 회냉면이요.
네. 오, 기대된다. 오, 너무 예쁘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저 소주 하나만 주시고. 네. <clears throat> 잔 두 개랑요. 비비, 저는 물냉면은 안 자르고 비빔은 자르는 쪽이에요. 왠지 모르겠어. 요 정도만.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좀 뻑뻑하게 비벼준다고. 처음에는 맛을 보시고 이렇게 좀 덜 비빈 상태에서. 음. 한 바퀴 둘러주시고, 난 겨자, 냉수 조금. 어디 어디. 아, 수제 먹은 느낌. 음. 잼?
전 다 넣어야죠.
아, 난 또 설탕까지 넣지. 설탕 넣으면 찍어줘야 돼요. 야,
와, 저렇게 먹.
식초. 하, 간도 안 보고 그냥 처음부터. 얘 뭔가 뭐, 지 먹을 거 준비할 때 좀 군더더기가 없지 않냐? 행동에? 찹찹 촉촉촉. 그리고 얘는 완벽하게 비벼서 같은 맛을 만들어서 그걸 넣는 걸 좋아해. 나는 좀 살굽게 비벼가지고 짜게 먹었다, 막 많이 묻혔다가 약간 그런 걸 좋아하는데, 이런 스타일. 자, 준비되셨으면 쏘세요.
같이.
아직이야? 아, 먼저 먹을게. 음.
야, 먹어.
만두도 한 번만, 만두까지만 할까? 만두를 현수야, 이거 크니까 반띵을 다 해보자. 가져가봐. 완전 꽉 찼지?
저는 이렇게 먹어요.
음.
같이 먹어요.
봐봐. 음.
음,
수제 수제하지 않냐?
설탕 넣은 거 좀 드셔보세요.
아니, 무서워.
진짜로. 왜 전라도 전라도 사탕 막 이런지
어, 왜? 뭐라고 생각하는데?
감칠맛이 더 올라와요.
아, 올라오겠지. 그렇게 넣었는데. 그, 그 위닝 일레븐 그 선수의 민첩성, 유연성, 왜 파워, 이거 육각형 있잖아. 그게 약간 좀 커지는 느낌?
음,
나는 이게 더 좋아.
음.
너무 화려해. 그리고 이렇게 전체를 안 비비면 이렇게 해서 얘를 안주를 또 한 잔 먹을 수 있고. 아, 그지? 되게 수제 느낌 들지? 음. 어머니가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아직도 아침마다 장, 장 보셔가지고. 음. 음, 참기름이 되게 감동이야. 사실 냉면이 여름에 보다 난 진짜로 겨울이 더 맛있는 것 같거든. 물론 난방이 있으니까.
음,
근데 겨울 냉면이 더 뭐라나 맛이 좀 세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냉면을 좀 쭉 가볼까도 싶은데 지금 소개해야 될 냉면집이 몇 개 있거든요. 촬영허가 안 해줄 것 같은 집이 또 촬영하게 해주셔가지고 거기도 가야 되고, 새로운 신상인데 저만 촬영하게 해준다는 집이 있어서 지금 기분이 육 개월 동안 좋거든요. 지금 킵해놓은 집이 있는데 거기도 가야 되고, 그지? 거기 짜배기 있는 집.
음, 음,
음, Good. 수제? 그러니까 요즘 오이엠으로 공장에서 빚는 만두가 많거든요. 손이 너무 많이 가잖아. 음, 레시피 알려주고. 근데 이건 진짜로 그냥 빚는 느낌 너무 많이 들어. 음. 음. 그래, 이렇게 먹는 맛이 사실은. 응? 그리고 약간 타임머신 탄 기분 들지 않냐?
음,
이런 맛 나는 가게 별로 없잖아. 되게 꿀인내 나는. 이게 또 요기에다 노른자 풀어갖고 먹는 맛이 있는데 현수는 삶은 계란을 싫어하니까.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사리 하나 더 먹을까? 나랑 반씩 나눠 먹을 수 있어.
음.
아니면 하나씩 나눠 먹을까?
살이,
사리 하나? 사리는 어떻게 나와요?
어, 면사리 이렇게 어, 작은 그릇에 그 면사리만 나오거든요. 사리 하나, 네.
면사리, 면사리 하나 주실래요?
사리 하나 추가요.
음, 면이 맛있어. 형 이거 밥 먹을게. 그래?
먹으세요.
아, 혼자 가게 서빙하러 다니면 좀 서글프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짠 하는 맛은 있어. 너네가 맛있게 먹으면 되게 기분 좋아. 이게 음.
음. 야, 진짜 행복하다. 테니스 치고 와서 이렇게 먹으니까. 아, 이렇게 버리듯이 주냐.
아니, 또 떠주네.
봤어? 지금 던져주는 거? 아.
살이 나왔습니다.
예, 어, 예. 어.
맛있게 드십시오.
내가 더 많이 먹을게. 참기름 러버. 음. 야. 하이브리드인데? 하이브리드. 조금만 넣어서. 아유, 맛있다. 음.
물냉면 완성.
응?
물냉면.
훌륭하다.
음.
아. <clears throat> 아니, 이게 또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아, 그래요?
예. 그게 참 음식이라는 게 같이 맛있다, 맛있다 그러면서 먹어야 맛있어.
어, 맞아요.
우리 아버지가 한 제일 좋은 말이지만 누가 여기서 좀 이상한데 그럼 맛없어.
아,
근데 다 맛있다니까 더 기분 좋고 혼자서 먹을 때 매력도 있지만 음.
네.
근데 진짜 우연찮게 들어왔다가 너무 예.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국물과 양념을 좋아하는 스타일 문화잖아.
<clears throat> 그 우리는 외국에 한참 있다 보면 매운 걸 먹고 양, 갖은 양념의 무언가를 하면서 먹고 마지막에 국물 된장국이든 라면이든 뭐든 쭉 먹어 아 하면서 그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 이 몸이 약간 치유된 느낌. 당연히 의학적으로 따지면 몸이 안 좋지, 염분을 많이 먹으면.
음.
그러면 토마토랑 브로콜리랑 먹고 쉬는 게 좋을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 몸이 기억하는 이 몸에 안 좋을 수 있지만 염분을 쫙 때려 넣고 정신적으로 치유를 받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 나 이렇게 계속 양념이 남지? 너 면 안 부족하겠니? 괜찮아? 사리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까, 나랑? 사리 하나 더 주고.
아,
넌 먹지 마.
사리 하나 추가요.
형수는 끝났어요, 지금. 안 찍어도 돼. 아, 오랜만에 넣어.
저희 양념장을 어머니께서 항상 날마다 새벽에 나와서 양념장을 늘 만드세요.
네.
아, 그래서 푹 숙성을 한 세 시간 정도 하고 이제 손님 상에 나가요.
아, 해야지.
아, 이거 세 시간 숙성밖에 안 해요? 당일 숙성밖에?
어, 네. 이제 너무 오래 숙성해버리면 이게 물이 생기면서 어,
음. 음.
아,
하기 때문에 오래 숙성을 안 하고. 어.
그 초장은 막 며칠 전에 막 하고 일주일 전에 숙성시키고 봤거든요.
어,
빙초산 넣어가지고.
어. 아니, 어쩜 이렇게 빨리 나오지?
그러게. 저희는 기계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네. 맛있겠어요.
아유, 위험하다. 어른들의 이 쫄면 위험해. 이번엔 내가 좀 더 적은 쪽을 해볼게. 아유, 맛있다. 좀 겨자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노른자도 뿌개고. 카레 먹는 것처럼 밥, 카레도 주세요, 밥도 주세요 하듯이 이게 양념이 남아있으니까. 음.
뭐라고 해야 되죠? 함흥냉면 다른 가게 가면 솔직히 면 너무 질기거든요.
응?
면이 너무 질겨요.
어.
근데 여기는 좀 덜, 덜해요.
음.
그래서 난 좋은 거야.
음, 어다닥 하면서 끊기는 맛이니까.
어.
음.
막 다른 데 가면 고무줄 씹듯이 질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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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좀 덜해서 나는 그게 너무 좋아.
그럴 수 있어. 아, 오, 좋은 지적이다. 음. 이 노른자 참기름 양념은 거의 우리나라 비빔밥이잖아. <clears throat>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렇게 되게 비빔냉면집 위험해. 이걸 계속 마시게 되고. 아, 정말 또 면이 다 없어지고 또 양념이 남았잖아. 어떻게 해야 돼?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양념이?
싸가.
음, 배부르다고. 내가 그냥 근처에 있는데 여기 있으면 가보세요 하잖아. 그게 아니라 여긴 함흥냉면 좋아하는 사람 한번 와볼 만한 집인 것 같아.
응, 맞아.
음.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아, 살이 어떻게 더. 아, 배불러. 이 주먹만한 만두 어떻게 할 거야. 이럴 때 가위바위보지. 나 지금 죽을 것 같거든? 이래야 가위바위보가 재밌어. 다, 다 배고프면 당연히 가위바위보 왜 내가 먹지, 그냥. 음식 남기면 안 되잖아.
두 개 밥 먹었는데. <laughs>
내가 제일 많이 먹었거든. 진짜. 아, 얘 가위바위보 잘하는데.
난, 난 벌써 결, 결정했, 난 뭐 낼 건지 결정했어.
나도 결정했어. 난 결정했어. 나는 어제 결정했어. 뭘 할 건지.
어제요?
응.
어제요?
어, 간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아, 내가 이 주먹만한 만두라고 하면서 내가 보자기를 낸 건 이걸 먹겠다는 뜻이네. 가수는 살찌고 매니저는 살 빠지는 이 더러운 세상. 야, 먹을 텐데 최초로 <laughs> 개원하는 거를 <laughs> 이렇게 해갖고 이대로. 어쨌건 우리 다 끝났습니다. 승현이도 끝났고. 어. 자, 맛있지?
맛있어요.
먹어? 또 먹으면 먹어. 소주도 있고. 야, 찌찌에 바가 나온다고?
먹을 텐데.
역시 맛있어. <clears throat>
그 떡만두, 떡 집어넣으면 떡만두국 아니에요?
응, 응. 그치. 떡 부신 떡만두국 국물. 어우, 계속 토할 것 같아, 지금 배불러갖고.
피는 안 드시려고 <laughs> 하셨던 거죠?
아니야, 이거 먹을 거야, 집에 가져가서. <clears throat> 크림랩에 싸갖고 가지고. 새벽에 먹어야지, 혼자서.